멀쩡한 의사들의
본격 재능 낭비 프로젝트.
나는의사다 시즌 사 보이는 라디오입니다.
보이는 라디오입니다. 오늘은 서울대병원 소아정신과 김재원 교수님 모시고, 아, 이것도 기가 막힙니다.
네.
부러움과 질투가 어떻게 다른 건지. 써니는 뭐 부러운 사람 없습니까?
부러운 사람이요? 어, 있죠. 뭐 일도 잘하고 뭐 뭔가 마, 전부 다 잘하는 멀티플레이어들 있잖아요. 그런 사람은 부러워요.
질투, 누군가를 질투해 본 적은?
아, 있죠.
자, 그냥 우리 생각에는 부러움은 그냥 약간 좀 순수한 평범한 느낌?
어, 네, 순수한 감정 그냥. 음.
자연스러운. 질투는 뭔가 약간 나쁜 감정.
아, 왜 드라마나 영화 보면 특히 일일 드라마 막 이런 거 보면 질투에 불타는 이
음. 질투에 불태.
그렇죠.
악녀들이 나와서 예, 엄청 나쁜 일을 하잖아요.
음, 질투의 화신들. 음, 음.
네, 근데 질투하고 부러움은 어떻게 나누고 계십니까?
네, 그래도 뭐 정신분석 발달 이론에 따르면 부러움은 유아의 파괴 충동에서 비롯되는 감정으로 이해를 해요. 그러니까 아이 입장에서는 어, 엄마가 모든 것을 가지고 있고 완벽해 보이잖아요. 엄마가 부러울 수밖에 없죠. 그래서 엄마를 파괴하고 엄마가 가진 것들을 내가 가지고 싶어하는 그런, 예, 욕망을 가진 감정이 부러움입니다. 그래서 엄마 아이 관계, 이자 관계에서 비롯되는 감정이거든요.
그래요?
네.
아이들이 엄마를 파괴하고 싶어해요?
정신분석적으로는 그렇게 이해를 합니다. 네, 실제로 아이들이 <laughs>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는지는, 예, 알지는 못하죠.
근데 저는 좀 이해가 안 되는 게 그냥 부러운 건 순수한 감정이라서.
그러니까 이제 뭐 원초적이고 순수한 감정은 맞아요. 네, 하지만 그런 파괴 충동이 들어갔다는 점에서는 좀 위험하고 미성숙한 감정을 이해할 수도 있는 거죠.
그 질투는요, 그러면?
음.
그러니까 질투는 자신에게 소중한 대상을 어, 지키거나 소유하기 위해서 경쟁자를 제거할 목적을 지닌 감정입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부러움은 엄마 아이 관계로 대표되는 이자 관계에서 비롯된다면 질투는 삼자 관계에서 비롯되는 감정이에요.
아...
그러니까 내가 남편이 있는데 어떤 여자가 우리 남편한테 접근을 하면은 그 여자에 대해서는 질투,
네.
제거해야지.
제거를 해야 되니까 질투를 느끼는 게 맞는 거고, 그 부러움은 뭐지?
그렇죠. 네, 네, 네.
부러움은 음...
그건가? 내가 되게 괜찮다고 생각하는 여자가 있는데 그 여자의 가정을 내가 갖고 싶다. 이건 부러움이에요?
그렇죠. 네.
근데 보통 이제 우리가 부러우면 그 부러운 모습을 나도 좀 가지기 위해서
네.
음, 뭔가 노력을 한다거나.
뭔가 노력을 하거나 뭐 이럴 수도 있잖아요.
어.
그렇죠. 네, 부러움을 뭐 긍정적인 감정으로 승화시킬 수 있죠.
아, 그럼 부러움이 긍정적으로 될 수도 있고 되게 부정적으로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오.
네. 네.
아, 그러니까 부러움이 파괴 본 어떤 충동이라는 거는 그 내가 부러워하는 어떤 대상, 되게 근사해 보이는 대상이 있는데 그걸 없애버리면 내가 부러워할 필요가 없으니까.
음. 아, 그렇구나.
나의 부러운 감정이 없어지니까 마음이 편안해진다. 아, 정신분석학에서는 그렇게 보는구나. 근데 그거를 잘 승화하면은 내가 저런 설, 닮기 위해서 노력하는 쪽으로 갈 수도 있고.
그 사람을 닮을 수가 있겠죠. 네, 예.
아, 이게 부정적으로 가면 이거는 스릴러 <laughs> 영화적인 거고.
그러니까.
네, 근데 아니 질투도 예를 들어서 뭐 경쟁자하고 자기를 비교하면서 내가 어, 경쟁자보다 예를 들어서 연애를 할 때 저는 연애 상대하고 뭐 관계를 잘 만들어 가겠다고 가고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경쟁자가 나타났어요.
음.
그럼 경쟁자보다 내가 더 멋있어 보여야 되고 뭐 더 잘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그런 경쟁자가 있음으로써 내 자신을 또 발전시키고 뭐 좀 성장시킬 수 있는 기회가 될 수가 있겠죠. 그런 면에서 질투도 어떤 성장의 동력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점에서는 긍정적으로 작용할 수가 있어요.
아, 아, 그럼 질투가 좀 부정적으로 작용하는 상황은?
음. 그 경쟁자를 가서 이제 때린다거나. <laughs>
네, 경쟁자를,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부러움이나 질투 모두 사실 행동하지 않는 그런 이제 한계 내에서는 긍정적으로 승화시킬 수가 있는데, 또 질투 같은 경우는 정말 행동화를 해버리면 정말 가서 해를 가하거나 정말 실제로 제거해버리면 <laughs> 문제가 될 수밖에 없겠죠.
너 이 자식! 이러고 <laughs> 때리는 거. 음.
그 부러움이 더 원초적이고 순수한 감정이고, 어, 질투는 어쨌든 조금 더
네.
관계가 더
복잡한
음.
복잡하니까.
뭔가 이렇게 좀 머리가 큰 다음에 느껴지는 감정.
네.
부러움은 애기들도 느끼는 감정.
그러면 이런 부러움이랑 질투라는 감정은 어찌됐든 누구에게나 긍정적으로 작용할 때도 있고 부정적으로 작용할 때도 있는데 요거를 좀 완충해 줄 수 있는 뭔가 장치가 필요할 것 같거든요.
음. 음.
내가 부러운 마음이 들 때, 질투하는 마음이 들 때 이걸 좀 이렇게 와와 시킬 수 있는 뭐 그런 팁 같은 건 없나요?
네. 네. 어, 책에서도 이제 버트란드 러셀을 인용했는데 행복의 정복이라는 책에서 우선 이제 부러움에 대해서는 인간의 본성 중에서 부러움이 인간을 불행하게 만드는 대표적인 감정이라고 얘기를 했고요. 같은 책에서 어, 인간이 행복해지기 위해서는 존경을 키우고 부러움을 줄여야 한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예, 그래서 부러우면 어, 그 부러움을 존경으로 바꾸는 것이 중요합니다.
존경을 키우고 부러움을 줄인다. 아, 부러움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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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위로 올라가면 존경이 되는 거예요.
부러움을 승화하면?
네. 부러움을 승화해서, 예, 어, 부러우면 어, 그 사람을 닮으려고 노력을 하고 그 사람에서 배울 점이 무엇인지 보고 내가 가지지 않은 좋은 점은 어떤 것을 가지고 있는지 연구하고 어, 배우려고 노력을 하면, 그러니까 존경을 하면서 닮으려고 노력을 하면 부러움을 긍정적인 감정을 승화시킬 수가 있죠.
아, 아, 네.
그러니까 누가 부러울 때, 응?
아,
저 자식은 다 가졌네? 흥? 이러고 그냥 끝나면 아무것도 아닌 건데, 어, 저 친구는 어떻게 해서 저런 것들을 갖게 되었는지를 좀 생각을 해보면서 나도 좀 저렇게 해봐야겠구나.
그걸 닮으려고 하고.
그래서 한 가지 예를 말씀드리면 제가 이 책을 쓰는 중에 읽었던 책 중에 하나가 여행 준비의 기술이에요.
오!
저의 책.
저자. <laughs> 네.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래서 어, 나도 좀 이렇게 유머러스하게 써보고 싶다.
네.
이것을 예, 어떤 모델로 삼아야지. 근데 책 나온 거 보면 아시겠지만 그렇게 안 돼요, 저는. 근데 그러면서 이제 그래도 제가 그냥 부러움으로 끝난 게 아니고 여행 준비의 기술을 이제 세세하게 읽으면서 어떻게 하면 이렇게 글을 맛깔나게 쓸 수 있을까, 어, 어떻게 하면 적재적소에 유머를 구사할 수 있을까, 그게 연구를 하고 닮으려고 노력을 했죠.
아. 오.
이 부러움을 승화시킨 대표적인 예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아, 예.
예.
그렇군요.
근데 그 글에서 부러움 얘기, 질투 얘기 한참 하다가 갑자기 소확행으로 탁 튀, 튀더라고요. 네. 그거는 이제 어떻게 연결되는 거예요?
부러움에서 뭐 벗어나기 위한 방법 중에 하나로 우선은 자기 자신하고 다른 사람을 비교하지 말고 내가 가진 나만의 소중한 것, 나만의 어떤 강점, 약점을 항상 기억하고 생각하라는 의미에서 소확행을 얘기를 한 거고요.
음.
네.
그 이게 소소하지만 확실한 행복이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항상 남하고 비교를 하기 시작하면 부러움이 계속 커질 수밖에 없고, 그러면 결국에는 불행해질 수밖에 없거든요.
음.
부러우면 지는 거다라는 얘기는 정신과에서는 어떻게 해석해요?
부러움의 감정만 계속 가지고 있고 그걸 승화시키지 못하면 그게 뭐 자기 발전이나 성장의 기회가 되지 못하기 때문에 뭐 지는 게 맞죠.
음.
예. 부러움의 감정만 가지고 있으면 그냥 지는 게 맞습니다.
음.
부러움이나 질투가 어쨌든 너무 심하면 본인도 힘들고 주변 사람들도 힘들고 그럴 것 같은데, 어떻게 하면 좋으냐라고 했더니 이제 닮으면 된다. <laughs> 막 존경으로 승화해가지고 <laughs> 노력을 해라 뭐 이런 얘기 하는데, 아, 그건 너무 어려운 이야기인데 그거 말고 그보다 조금 쉽게 우리가 할 수 있는 뭐 다른 방법은 없습니까?
닮는 게 신이라고요. <laughs>
네, 뭐 소확행에서 말씀드렸지만 내가 가지고 있는 좋은 것들, 내가 좋아하는 것들의 목록을 만들어 보세요. 그러면 지금 생각하면 별로 없을 것 같지만 실제로 많아요. 그래서 어, 나는 이것만 하고 살아도 행복하게 살 수 있어. 이렇게 되거든요. 네.
내가 가진 것 말고 내가 좋아하는 것들.
오.
그쵸. 뭐 가진 것도 되고, 그 다음에 내가 좋아하는, 좋아하는데 지금 잘하지 못하는 것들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제가 가진 것뿐만 아니라 내가 좋아하는 일, 하고 싶은 일, 내가 좋아하는 사람, 지금 충분해요. 예. 더 이상 누구를 닮으려고 하고 부러움을 존경을 승화시킬 것도 없이 내가 가지고 있고 내가 지금 하고 싶은 일만 하면서도 그냥 평생을 행복하게 살 수가 있거든요.
음.
예.
이미 내가 가지고 있는 것만으로도 나는 충분히 행복한 사람이다.
그래, 옛날에 어르신들이 그 위를 쳐다보고 살면 끝이 없다고, 자기가 가진 것들에 만족하면서 살아. 그 뭐 동양 고전에 나오는 이런 진리.
그렇죠. 예. 그러니까 내가 가지고 있다는 것이 소중하다는 것을 잊고 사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면서 많이 부러워하는 경우가 많다는 거죠.
음. 음.
예.
그 이제 내가 가진 소중한 것들, 내가 좋아하는 것들을 목록을 써보려고 다 했는데 정말 며칠 동안 생각했는데 한 글자도 안 떠오르는 거야.
네.
난 정말 가진 게 아무것도 없고 좋아하는 것도 아무것도 없고 난 정말 살아서 뭐 하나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 그럼 우울증일 거예요.
맞, 네, 맞아요. 네, 네, 그럼 맞죠. 네.
<laughs> 그죠? 만약에 한 개도 안 떠오르면 그건 병원 가야 되는 거예요.
아, <laughs> 지금 이 영상을 보다 뜨끔하신 분들은 바로 <laughs> 예약을 하시는 게 부러움과 질투에 대한 고차원적인 분석에서부터 소확행에 이르는 방법까지 김재원 교수님하고 함께 이야기 나눠봤는데, 아, 부러움과 질투를 이렇게까지 깊게 생각해 본 건 처음인 것 같습니다.
네. 저한테 오시면 됩니다.
네.
그러게요. 네. 뭐 아무나 막 부러워하지 말고, 네.
네.
그 사람을 좀 닮기 위해서 노력하는 태도, 그리고 내가 가진 것들을 소중하게 생각하는 태도, 이런 거 필요할 것 같습니다. 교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